안녕하세요. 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왜 내 인생은 자꾸 비슷한 패턴으로만 흘러갈까? 진짜 내 모습은 뭘까? 오늘은요, 좀 특별한 학문이죠. 명리학을 통해서 나라는 사람의 구조를 탐구하는 새로운 관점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원문을 보면요, 많은 분들이 요즘 느끼는 바로 이 불안감에서 이야기를 시작해요. 하는 일은 어딘가 불안하고 앞으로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지는 바로 그 감정 말이에요.
이 자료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모든 게 불확실한 시대에 우리가 정말로 원하는 건 스펙을 하나 더 쌓는 게 아닐지도 모른다고요. 어쩌면 그보다 나라는 사람을 제대로 이해하는 게 더 절실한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흔히 전통학문으로만 생각했던 명리학이 개인의 성장을 돕는 아주 현대적인 도구로 새롭게 조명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데요. 원문은 명리학에 대해서 우리가 흔히 가진 생각, 그러니까 통념에 정면으로 이의를 제기합니다. 그러니까요, 명리학은 미래를 맞추는 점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보다는 왜 내 삶에서 비슷한 문제나 행동이 계속 반복될까? 그 근본적인 이유를 분석하는 일종의 분석 도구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수정구슬로 막연한 미래를 점치는 대신에 내 인생의 지도를 탁 펼쳐놓고 길을 찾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죠. 운명이 오기만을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 삶의 구조를 이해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직접 설계해 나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내 삶의 구조를 읽어내는 공부를 하면 구체적으로 뭐가 달라질까요? 원문에서는 5가지의 놀라운 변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나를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해서 인간관계가 편해지고 내 길이 보이고 심지어 새로운 직업까지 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 5가지 변화가 어떻게 서로 연결되는지 하나씩 한번 살펴볼까요? 원문은 수강생들의 이 강력한 한마디를 인용하는데요. 첫 번째 변화가 주는 깊은 깨달음이 바로 이 문장에 담겨 있습니다. 아, 내가 나 자신을 정말 오랫동안 오해하고 있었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바로 그 순간이죠.
근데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 요즘 인터넷에 찾아보면 무료 정보가 정말 넘쳐나잖아요. 원문도 바로 그 핵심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왜 굳이 돈을 내고 체계적인 강의를 들어야 할까요?
주장은 아주 명확합니다. 인터넷에 흩어져 있는 정보 조각들은 오히려 더 큰 혼란을 만들고 몇 년을 들여다봐도 실제 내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능력으로 이어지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강조하는 해결책은 이겁니다. 여기저기 흩어진 지식 조각을 줍는 게 아니라 기초부터 심화까지 제대로 설계된 단 하나의 길을 쭉 따라가는 것. 그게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체계적인 공부가 왜 중요한지 설명한 다음에 원문은 바로 지금이 그 공부를 시작할 최고의 타이밍이라면서 구체적인 기회를 제시합니다.
우선 전체 강의 패키지에 20% 할인이 들어갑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바로 30만 원을 절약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요. 내년부터는 필수로 내야 하는 상담사 자격증 수수료가 있거든요. 31만 원인데 지금 등록하면 이 금액이 아예 면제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혜택을 합치면요, 총 61만 원의 가치가 있는 셈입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아끼는 걸 넘어서 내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가 될 수 있다는 의미겠죠?
그리고 물론 이 모든 혜택에는 명확한 마감일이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이 날짜를 기준으로 모든 조건이 달라지니까 꼭 기억해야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원문은 단순히 사세요 하고 강요하는 대신에 우리에게 아주 철학적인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이야기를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저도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그대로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언젠가 한번 해야지 하고 미뤄두었던 나에 대한 공부, 그걸 바로 지금으로 가져와 보시겠습니까? 어쩌면 이 선택은 단순한 강의 구매가 아니라 내 인생의 방향키를 내 손으로 직접 잡겠다는 아주 중요한 결정이 될지도 모릅니다.